치매 예방 퀴즈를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육십 초 동안 숨겨진 단어를 찾아보세요. 준비되셨나요? 시작합니다. 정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생명력, 콩나무, 알코올. 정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광견병, 숟가락, 말장난.
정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사춘기, 수직선, 원주율. 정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대식가, 경로석, 진단서.
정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나루터, 샤워기, 동치미. 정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장난감, 잠자리, 사우나.
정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고소장, 올가미, 소화전. 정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물세탁, 유소년, 수의사. 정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닭다리, 헤드셋, 손바닥.
정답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불침번, 휘파람, 프로필. 즐겁게 퀴즈는 푸셨나요? 여러분들의 구독과 댓글, 좋아요는 퀴즈를 제작하는 힘이 됩니다.